비둘기다, 비둘기, 비둘기.
무서운 건 인정이지.
어? 뭐야?
나성님 목소리 왜 저래?
비둘기다.
나성님 목소리 왜 저래? 왜요?
비둘기다.
나성님 목소리 왜 저래?
아, 캡틴님이 죽었어야 됐어.
이거 청명.
아까 캡틴님이 죽었어야 됐어.
아니, 이건
청명 확실해 이거. 청명 확실해 이거.
이거 박잔디야.
조금 더 이성을 찾아봐.
말이 안 돼.
찾아봐.
캡틴잭.
마이크 바꿔.
나성이도 왔고, 오케이. 나성이도 왔고, 12명 딱 좋다.
결절 좋네. 이러면 우리 셋 하나?
이 형 지금 밥 먹고 있는데? 밥 소리 나는데? 왠지 김에 밥 싸 먹고 있는 느낌이 오는데?
이런 거 잘 못할 것 같음.
맛있네. 밥 먹어야 돼. 밥 빨리 먹자. 차라리 이럴 거면은 밥을 빨리 먹고.
와, 저 봐버렸어요. 저 조류 관찰자라서, 지금 저 BK랑 얘기하고 있었는데 하필.
전형이랑 아까 그 모여있는 4명 제외.
나
뭐야? 야, 이거 조류관찰자 암살자 쐈다.
조류관찰자 그거다.
그니까 암살자가 쐈다.
거 같다.
암살자
암살자 쐈다.
나성이 뭐해?
어? 아, 나 밥 먹고 입 닦아서.
저게?
나성님 밥
안 찍었어.
어, 뭐야?
잘 가라.
다 먹었으면 이제 빡게맘.
나성님, 저희 소리가 커플이에요.
어? 일로 와봐.
마세요, 진짜 하지 마세요.
서로의 체온을 나누지 않을래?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안 가, 안 가, 안 가. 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 잠깐만요.
캐나다 구스야, 캐나다 구스야.
캐나다 구스다, 내가.
왜 그런지 알아?
아니,
내 말 잘 들어. 나 영매사인데 1초 전에 눌렀는데 영혼 없었어. 근데 방금 킬 떴어. 누르자마자.
누르자마자 바로 떴네.
근데 암살자. 나 빨리 말해. 나 빨리 말해야 돼. 나는 봤어.
뭘요?
뭘 봐요?
뭘요?
그러게 뭘 봤을까?
아니 뭐야? 당황하니까 지금 아무 말이나
아니 근데 이거 푸린 형은, 아니 근데 푸린 형은 누구? 그럼 플러리 형이 그럼 캐나다 구스 썰고 지금 당황해서.
아니야. 잠깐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 뭐야? 김나성. 그럼 암살자가 두 번 썼지 그러면.
어.
그치? 이제 내가 밝혀도 돼. 나 흉내쟁이.
이게 아닌데.
나랑님이 예지님을 써는 걸 난 봤어.
저것만 믿었어.
그런가요? 내가 봤는데요?
캐나다 구스인 것만 믿었어.
내가 봤는데요?
그 다음에
나랑님 찍으면 돼요? 나 믿으세요?
그러네. 행수팀이 다 오리였네. 이용.
나성님!
응?
나성이 형 뭐한 거야 근데?
난 나랑님 흉내쟁인 줄 알았지.
아, 나랑님 흉내쟁인 줄 알았어.
내가 너무 잘해서 어쩔 수 없었네요.
아,
창피!
에이성님, 형님, 오늘 마이크가 안 되시나 봐요.
7, 6, 5, 4, 3, 2, 1.
아까 나를 몰아간 왜냐맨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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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니, 나도 이살 살려주세요, 우리님. 아, 알았어, 미안해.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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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하지마, 하지마.
나 춘향님 따라가야지.
벨 한번 울려야 되는 거 아니야? 비둘기 있으면 어떡해?
또 죽일라고?
벨 울릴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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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릴까? 울리자.
아직인가? 오케이, 울리자.
울리자. 울리. 시체다!
시체다!
으아, 뭐야, 씨발.
아니 마당에서 청면님 발견했는데 청면님 또 시체 위에서 탭댄스 추고 있는데 이거 뭐예요? 아니 해명해보세요.
에?
저 에? 하는 저 리액션 저거 범인이야.
아 그거
아니 도도새일 수도 있음. 도도새일 수도 있음.
캡틴잭님 달았어요.
왜 날 다뤄? 아니 청묘 다루라고 탭댄스 추고 있는
다는 건 제 마음이잖아요.
나는 두 판 연속 탭댄스가 궁금해 진짜.
나도 그러면 캡틴님 달아야겠다.
안녕하세요.
나성님은 착한 사람이에요.
5, 4, 3, 2, 1.
저희끼리 뻥치지 마세요. 오케이.
오케이.
여긴 착한 사람. 여기 착한 사람. 우리 둘은 팀이야.
춘향님까지.
아니,
비둘기다, 비둘기. 비둘기다.
일로
와! 아, 저리로 가.
이 새끼 일로 와.
비둘기다, 비둘기. 아, 저리로 가. 비둘기다, 비둘기, 비둘기.
무서운 건 인정이지.
어? 뭐야?
나성님 목소리 왜 저래?
비둘기다.
나성님 목소리 왜 저래?
뭐야?
아, 이거 잔디, 이거 잔디가 카티네.
왜요? 나성님 목소리 왜 저래?
그러면 왜요? 이래.
근데 나는
근데 그 잔디를 몰아가는 청묘가 범인이야 이거. 잔디를 몰아가는 청묘가
아니에요. 캡틴잭이 변이야.
아니야 이거 캡틴님이야.
캡틴님이야 이거.
죽었어야 됐어.
이거 청묘야.
아까 캡틴님이 죽었어야 됐어.
아니, 이건
청묘 확실해 이거. 청묘 확실해 이거.
이거 박잔디야.
조금 더 이성을 찾아봐.
찾아봐. 말이 안 돼. 캡틴잭.
아니 이거 맞아. 잔디를 몰아가려고 했던 청묘가 범인이야 이거.
AI님 빨리 이거 좀 해봐요.
나는 캡틴님 잔디님밖에 안 만났음. 근데 내 목소리 왜 이래?
아 진짜 에바야.
뭐야 나 잔디님 뽑았는데?
모두 난자호라.
아 완전 이렇게 되네.
저도 제가 맞긴 하네.
아니 뭐야?
흉내쟁이가 없었네.
있었어 이거 빨리 끝낼 수 있어.
잠깐만, 세 명 다 살아있던 거야?
불이야 불났다. 불이야 불 불이야 불 불 불 불 불 불.
끈 거 아니야? 아, 또 했네 불이?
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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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껐다.
뭐지?
번영을 죽여주십시오.
아니 뭐 번영이에요?
안 죽이고.
얼마나 억울하면 이렇게까지 종까지 올려.
알겠어. 확실한가?
아, 아니
플러리도 왜 말을 안 해? 플러리 셋이 있었는데 같이?
아니 잔디님, 던님 좋아해요?
아 미친 가불기 걸어버리네. 와 진짜. 야 진짜 미쳤네 미쳤어 아주 그냥. 아, 이 정도면 더념의 진심이야.
그러니까 이 정도면 전염의 진심이니까.
설마 도도새?
거의 진짜.
설마 도도새?
어 맞네.
어, 진짜였네?
어? 근데 나 도도새라고 말해서 나 죽네. 생각해보니까 나 흉내쟁이지. 어메. 뭐야 이게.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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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불이야 불이야 불. 이거 뭐야. 어, 죽어 있었어요.
저랑 나랑이는 위에 있어요 지금.
있지 않나?
저 이거 한마디만 들어주십시오.
네.
범인 스다랑입니다.
왜죠?
왜죠?
제가 범인을 알 수 있는 직업입니다.
그럼 제 직업은 뭐죠?
탐정이면 알 수 있어.
영매 기술자 탐정 그 정도?
그럼 탐정이면 머리 뚫리겠네 이제.
어? 아니야, 암살자 없는 것 같아. 나 흉내쟁이.
어? 아니 잠깐만. 뭐 들켜보는 거야? 아니 근데 짱이 아니 뭐야? 말아서 사라졌어.
빵이야.
어, 뭐야 방금 어떻게 알았어?
흉내쟁이 빨간색 뜨는데 신고하길래 죽였지.